지난해 목포와 신안군에서 열린 국제수묵비엔날레 작품 17점이 전주를 찾았습니다. 전주와의 특별한 인연 때문인데요. 15개 나라 작가들의 캔버스로 다름 아닌 전주한지가 쓰였습니다. 해외 예술가들의 손으로 꽃피운 전주한지의 매력 감상해보시죠. 엄상연 기자입니다.
먹의 자연스러운 번짐을 기꺼이 또 오롯이 받아들였을 한지. 한 인도네시아 작가는 과거 우리나라 여성들의 예술 활동을 선과 먹의 농도만으로 그려냈습니다. 코로나19라는 팬데믹 시대, 화려한 색채 뒤에는 코로나 보조금을 받기 위해 몰려든 도시 빈민들의 절박함이 묻어 있습니다. 모두 전주 한지 위에 그려진 작품들입니다.
해외에 있는 외국 작가들이 한지를 어떻게 활용해서 수묵을 담았는가, 그게 관전 포인트고요. 그다음에 수묵이라는 게 꼭 그 과거의 어떤 그 산수나 우리 전통 문화를 기록하는 것뿐만 아니라.
호주와 중국, 프랑스, 독일 등 15개 나라 17명 작가의 작품들. 지난해 전남 국제수묵 비엔날레에 선보인 작품들이 국제수묵수다방이라는 주제로 전주를 찾았습니다. 전주 한지와 비엔날레 인연은 지난 2017년 전주 한지 장인과 해외 작가들의 만남에서 시작됐습니다. 이후 매년 작가들의 캔버스로 전주 한지가 쓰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공된 한지는 전주 한지장 4명이 제작한 것들입니다.
그들이 지금 첫 번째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전주한지를 구매하는 사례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지금도 지금 두 번째 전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이후에도 지금도 이제 계속해서 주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주 한지 위에 꽃피운 해외 작가들의 다양한 수묵 작품들. 전주 한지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것은 물론 예술 분야에서 한지의 다양한 쓰임을 발굴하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특별전은 다음 달 2일까지 한국전통문화의전당 기획전시실에서 계속됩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